인생은 30부터다 그런 얘기 있잖아. 나는 그 말에 공감을 못해. 인생은 30부터가 아니야. 내가 준비가 됐을 때부터인 것 같아. 아무것도 준비 안 됐으면은 30부터든 40부터든 그건 안 돼. 확신이 있어야 돼, 확신. 나에 대한 확신. 인생은 30부터 아니야. 30에 힘든 사람 너무 많아. 솔직하게 얘기하면. 30에 제일 힘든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아. 안 그래요? 20대야 그래 뭐 어찌저찌 남들 다 그래 산다고 합리화하면서 살아간다 치자. 근데 살아가면서 제일 현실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 나이가 30, 40대인데 그때부터 아무렇지도 않게 인생이 시작된다라는 거는 난 공감을 못해. 30까지도 철없는 사람들은 진짜 철없어요. 이것도 조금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있는데 나이에 비례해서 철이 드는 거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 언제 철이 드냐고 생각을 하냐 묻는다면은 저는 뭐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주변 사람에 의해서 그렇게 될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내 스스로 만족하는 위치가 되면 두 갈래로 나뉘는 것 같아. 자아도취해가지고 아 드디어 나에게도 이런 인생의 천운이 찾아왔구나 이러면서 건방 떨다가 나락가거나 그게 아니면 그때부터 진짜 철들면서 성장하거나 그게 철이 드는 계기인 것 같아요. 그거 말고 나이만 든다고 막 그렇게 철이 드는 게 뭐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겠지. 근데 결정적인 요인은 아닌 것 같고 내가 지금 유지하고 있는 그 수많은 것들로 철이 든다 그래야 되나? 내 생각엔 그래. 하고 싶은 일을 찾는 방법이 궁금해요. 인생학개론 얘기하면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질문이 저거라서 제가 항상 똑같이 얘기하는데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하고 싶은 일이라는 거는 누구한테나 다 있어요. 근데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제약이 많이 따르는 거야. 그걸 하려면. 내가 이거를 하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들고 내가 이걸 하려고 하면 내가 뭘 해야 되는 걸 포기하면서 해야 돼. 그걸 감수해야 돼. 이런 제약들이 많이 따르는 거지. 하고 싶은 일이 없을 수는 없어. 하고 싶은 일은 있는데 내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더 크게 자리 잡혀 있는 거야. 냉정하게 본인한테 물어봐요. 하고 싶은 일은 분명히 있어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생각했을 때, 아, 내가 이 일을 해봤자 돈이 안 될 거야. 먹고 살긴 힘들 거야. 이런 기타 부수적인 생각들, 그런 게 머리에 자리 잡혀서 그렇지 하고 싶은 건 다 있어. 현실적인 것까지 고려했을 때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지. 그리고 막말로 하고 싶은 일을 찾는 방법이 뭐 있을 수 있겠지. 이것저것 많이 해보면 알 수 있는 거니까. 근데 그 하고 싶은 일을 어떻게 찾아준다고 한들 그게 내한테 맞겠냐고. 남이 찾아준 건데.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해야 되지. 이거 한번 해봐, 저거 한번 해봐 이런다고, 그거 한다고 뭐 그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되겠나.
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일들도 내가 정말 간절하게 원했던 그 모든 일들도 일이 되는 순간은 그 옛날에 간절하게 원하고 바랬던 그 열정만큼 하고 싶은 일이 되진 않아요. 절대로. 현실과 타협하면서 살아가는 거지. 먹고 살려면 해야 되니까. 그래도 남들은 자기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면서 힘들게 돈 벌고 있으니까 나는 감사하게 생각해야지. 이런 마인드로 계속 합리화하면서 살아가는 거지. 모든 일은 뭐 10년, 15년 이 정도도 아니야. 진짜 한 2, 3년만 해도 그런 생각 항상 들어요. 그때부터는 그냥 참고 계속 버텨나가느냐, 아니면 그런 생각 들 때마다 그만두고 새로운 거 찾아서 또 하느냐. 사람 성향마다 달라지는 거죠, 그거는. 나는 새로운 도전을 너무 좋아해 이런 사람들은 계속 뭐 2, 3년마다 한 번씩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생길 때마다 바꿔가면서 하는 거고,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점점 차서 그럴 수 없는 나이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억지로 참고 사는 거지. 부모님한테 한번 여쭤봐봐요. 지금 하고 계시는 일 하고 싶어서 하냐고. 그렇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리고 하고 싶은 일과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 둘 중에 뭘 해야 되냐고 묻는 사람도 되게 많은데, 그 질문은 제가 받을 때마다 돈 많이 버는 일을 하세요 라고 얘기해요. 질문 자체가 웃긴 게 하고 싶은 일이랑 돈이 되는 일 이러면은 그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그 둘 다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. 근데 그렇진 또 않거든요. 선택지를 준 게 아니잖아. 내가 딱 고르기만 한다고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만약에 그게 가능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러면은 돈이 많이 되는 일을 하세요. 성향 따라 다르겠지만 이거는 그냥 흘려들으세요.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까. 돈이 아무리 많이 되는 일도 내가 진짜 곧 죽어도 못하겠다 할 정도면은 못해요. 내 자존심이 허락 안 하는 일인데 돈이 많이 돼. 그럼 못해요. 그러니까 돈이 많이 되는 일, 내가 하고 싶은 일, 이거는 돈이 많이 되는 일도 내가 하고 싶은 것만큼 원하는 일은 아니지만 어떻게 해서든 하려면 할 수 있는 정도의 일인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일이 불법적인 건데 내 양심이 그걸 허락하지 않아. 그럼 못한다고. 아무리 돈을 많이 줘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못해. 근데 돈 많이 줄 테니까 너 이거 할래? 라고 했을 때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 정도면 할 수 있겠으니까 하겠다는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돈 많이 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. 어차피 하고 싶은 일을 해도 그 마음은 돈 많이 주는 일을 생각하는 그 마음처럼 변하거든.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변해. 옛날엔 하고 싶었던 일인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되는구나. 그냥 그런 일이 됐구나. 이렇게 되니까 내가 정말 용납할 수 없는 그 일이 아닌 이상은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만 있으면 돈 많이 벌 수 있는 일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돈을 많이 버는 일을 해서 자본이 생기면 그때 돼서 내가 하고 싶었던 걸 취미로라도 할 수 있으니까. 근데 현실적으로 그냥저냥 입에 풀칠할 정도의 일을 하면서 살면서 다른 것들을 누리기는 제가 생각했을 땐 좀 힘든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